예, 더뉴K3 차량 스마트 트렁크 작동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스마트 키를 누르거나 뭐 이런 발 액션 취할 필요가 없이 더뉴K3 차량은 그냥 트렁크 앞에만 서 있으면, 스마트 키를 소지한 채로 트렁크 앞에 서 있으면 문이 열립니다. 트렁크가 깜빡이가 4번 울리고 4번 소리가 나요. 삑삑거리는 소리가. 그런 다음에도 계속 서 있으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거 지니고 있는 상태예요. 그냥 둘, 예, 이렇게 열리죠. 스마트 트렁크 아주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냥 몸에 스마트 키를 몸에 소지만 하고 있으면, 여기 앞에만 서 있으면 열려요. 예, 이로써 스마트 트렁크 작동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